이? 민또야, 지금 손에 든 거 그게 뭐야?
아, 이거 말이지? 경또야 잘 봐. 깜짝 놀랄걸.
뭐야? 화염 방사기였잖아.
오호.
위험하게 불을 지르면 어떡해. 다 타버리겠어.
걱정하지 마. 오늘은 불을 크게 질러도 전혀 상관없는 화염 방사기 시뮬레이터야.
헉, 화염 방사기 시뮬레이터? 이름부터 무섭잖아.
그런데 이거 연료를 다 쓰면 여기서 연료를 채워야 돼.
어, 그렇네.
그리고 불을 지를수록 돈을 벌 수 있는 게임이라고. 아주 최고의 게임이야.
현실에선 위험하지만 여기에선 돈을 많이 벌지롱.
또린 여러분들 절대 현실에서 이렇게 불 지르고 다니면 안 돼요. 경찰에 잡혀가요.
위험합니다.
자, 이렇게 돈을 벌어가지고 화염방사기도 강화시킬 수 있고, 일단은 가방을 좀 업그레이드 해야겠어.
가방 업그레이드 하는 것도 있어?
어, 여기 샵에서 무기랑 가방을 업그레이드 시킬 수 있거든?
오.
여기 두 번째 칸 탱크. 이거 탱크를 업그레이드하면 불을 더 많이 쏠 수 있지.
와.
무기도 한번 업그레이드 해볼까? 무기도 오, 업그레이드 비용 되게 싸네. 자, 이렇게 불을 지르면 돈이 벌려요, 또린이 여러분들.
와, 이렇게 돈을 벌어야지.
어, 이거 뭐지? 이것도 설마 터지는 건가?
어, 뭐, 뭐지?
어, 조심해 경또야.
어, 뭐야?
어, 안 터지네. 어, 뭐야? 어, <laughs> 저런 거 터트리면 폭발이 되나봐.
<laughs> 엄청 무서운 거였잖아.
어, 왠지 이것도 탈 것 같은데 느낌이?
이거 한번 뿌려볼까?
어, 여기 안에 치킨 있었어. 치킨 한 마리.
아니, 치킨?
치킨 숯불구이를 먹는 거야. 다 태워.
이것도 다 태워버리자.
가방이 되게 빨리빨리 꽉 차네.
가방에 지금 든 것도 없는데 벌써 꽉 차버렸어.
가방을 업그레이드 한 번 더 시켜야지. 어, 뭐야? 업그레이드 한 번 하려면 삼천이백 원이나 들어.
뜨억 삼천이백 원?
은근히 돈 모으기 힘드니까 게임 패스권을 구매해야겠는걸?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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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여기 아까 보니까 게임 패스권을 어디서 구매하는 거더라? 어, 여기 있다. 게임 패스권. 어, 돈을 두 배로 주는 거. 일단 이게 필수야.
돈 두 배.
이거는 꼭 구매해주고, 그리고 데미지를 두 배로 줄 수 있는 사백구십구 로벅스 더블 데미지 이것도 구매하자.
이것도 필수지.
그리고 아까부터 조금 움직이는데 불편하더라고.
스피드도.
어, 스피드 이것도 구매하고. 어, 뭐야, 더블 코인이 밑에 있었네. 그럼 이건 위에 건 뭐지?
어이? 이거 뭐야?
몰라, 더블은 다 좋은 거니까 두 개 다 구매해버려.
또리 여러분들 그냥 다 구매할게요.
<laughs> 좋았어. 이 정도면은 많이 구매했지.
다 구매했다.
와, 엄청 빨라졌어.
호다다다다닥.
와, 불도 더 질러. 오, 데미지도 올라갔어. 잘 탄다.
와!
와, 무너졌어.
활활 타고 있잖아.
아까 여기 닭, 어, 여기 닭이다. 닭, 닭이야.
치킨 해 먹어야지.
어, 치킨구이. 오, 근데 닭 체력이 엄청 많아서 연료가 벌써 다 떨어졌어.
후라이드 치킨, 양념치킨 반반 섞어서 뭐 해 먹어야겠어.
<laughs> 그러려면 화력을 더 높여야 되니까 총을 더 좋은 걸로 구매하자. 와, 총 네 번째부터는 오천사백 원이야. 돈이 너무 많이 드는데?
확 비싸졌네?
일단 치킨을 먹고 힘을 내자. 아까 공격했던 치킨 여기 있다. 이거 치킨!
치킨 어딨어?
여기 있어, 여기 있어, 여기 있어. 잡았다, 잡았다, 잡았다. 와!
<laughs>
아니, 치킨 후라이드 하려고 하니까 치킨이 사라졌네?
아니 이럴 수가.
어, 이 친구는 뭔데 펫이 있지? 라이온.
우와,
어, 호랑이 펫이, 아니, 아니, 사자 펫이 있잖아.
펫이 있네.
어, 그리고 이거 집도 태울 수 있어요. 뭐야 이거? 잠깐, 이거 무기를 더 강화시키려면 일단 코인이 좀 더 많이 필요하겠는데? 아까 보니까 코인도 로벅스로 팔더라고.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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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아, 너무 많이 지르지 말고 한 칠백구십구 로벅스 이 정도만 한번 질러보자.
이 정도만.
자, 이걸로 좋은 무기를 한번 구매해 보겠습니다. 또린이 여러분들. 와, 무기 엄청 비싸. 그리고 탱크도 업그레이드 시켜야겠다. 와, 이러면 불을 많이 지필 수 있겠지? 좋아! 무기가 근데 막 크게 뭐 바뀌지 않고 색깔만 바뀌는데 가방도 그렇고.
그렇네.
그래도 이제 데미지가 높아졌겠지? 어, 치킨! 치킨이 여기 벽 안으로 숨으니까 공격이 안 되네. 일단 다 불태워버려.
다 불태우자.
집도 불태울 수 있어.
자!
어, 근데 집은 뭐야? 공격이 안 돼.
에? 우리 레벨이 안 되나 봐.
아, 레벨이 높아져야 돼. 여기 레벨이 있네. 플레임 레벨이라고. 이 집은 레벨이 삼이 돼야 부실 수 있다 그러는데?
난 아직 레벨이 이밖에 안 됐어.
어쩔 수 없지. 레벨을 올리려면 일단 많이 부시고 다니자. 와!
불을 활활 지르자고요.
아, 이거 근데 이거 가방이, 가방이 너무 답답하다.
계속 팔기만 해서 답답해.
게임 패스권에 인피니티 가방을 팔고 있어. 이거 하면 연료가 무한이야.
어, 민또야 대박.
육백구십구 로벅스. 나도 이거 지를 거야. 이거 지르니까 과연, 오, 무한이야.
와, 대박.
어, 무한 맞지? 맞나? 왜 연료가 떨어지지 여기서?
에이?
뭐야? 잉? 나 구매했는데?
잠깐만.
게임 패스권. 이미 보유하고 있는 아이템입니다. 경...
이거 사기 먹은 거 아니야?
어, 경또야, 너 연료 무한 아니지?
어.
뭐야 이거? 아, 이거 샵에서 갈아 끼워야 되나? 탱크. 어, 없는데 그런 거?
저는 한번 나갔다 오겠습니다.
저도 한번 나갔다 와볼게요. 이게 지금 적용이 안 되거든요?
민또야, 나갔다 왔더니 가방이 무한대가 됐어.
나도 나갔다 왔더니 가방이 무한대로 됐는데 한번 산 다음에 나갔다 와야 되나봐요.
어, 다시 싸볼까?
오, 이거 봐봐. 무한이야.
와!
어, 나 사기 먹은 줄 알았네.
휴, 다행이다.
어, 이거 울타리도 부셔진다. 설마 이것도 불에 타나? 와, <laughs> 이것도 타.
와! <laughs>
어, 까매지는데? 일단 레벨 삼을 올려야 집을 불태울 수 있어.
활활 불태워영.
치킨도 먹고. 후후.
이런 거 현실에서는 불장난을 할 수 없으니까 게임에서만 하세요, 또린 여러분들.
게임에서만 즐기세요.
오, 나무도 부셔. 와! 오, 나무 체력 완전 많아.
우와.
아, 이거 완전 재밌는데? 와, 오, 나무들, 이렇게 잣나무들도 다 불로 지를 수 있어.
어, 나무 부셔진다.
와, 나무도 타버렸어. 아, 근데 이거 레벨 삼 등급 올리기가 보통이 아닌데? 와, 이거 뭐야. <laughs> 나무가 체력이 왜 이렇게 많지?
짜!
아, 불로 다 불태워버려. 숯불로 만들어버려.
검은 나무로 변했다.
다 재가 되겠는데?
<laughs>
이 나무를 없애도 지금 레벨이 아직도 이야. 레벨 올리는 거는 최대한 많이 일단 불을 지르면 되겠지?
짜우!
와우, 다 부셨어. 오, 저기 있는 이거는 뭐지? 곱하기 이. 아, 이거 이십이 초 동안은 곱하기 이가 됐어.
어, 아이템인가 보다.
어, 여기 왼쪽에 표시가 뜨네. 다 불태워버려. 여기도 울타리 다 망가뜨리고. 어, 저거 뭐야? 거대 치킨?
어, 뭐야?
아, 거대 치킨 보여 저거?
뭐지?
와, 잘됐다. 배고팠는데 잡아먹자.
저거 몇 마리야 대체?
저거 한 백 인분은 되겠다. 오, 체력이 이천이야. 어, 아, 아, 이거 뭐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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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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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laughs> 뭐야, 뭐야.
이것도 설마 불에 태우는 건가? 아!
아니, 이거 치킨이 우리를 공격한다고?
어!
아, 뭐야.
어, 저거 뭐야? 얼음 화살이야?
불태워버려. 아, 이거 너무 센데?
너 치킨으로 만들어주마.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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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죽었다 살아나니까 가방이 사라졌네.
으.
일단 무기를 더 좋은 걸 구매해야겠다. 치킨이 너무 세잖아. 와, 이제 무기 업그레이드 쑥쑥 갑니다. 와, 야, 뭐야, 뭐야, 무기가 엄청 강해지고 있어.
우와, 진짜 멋있는데?
어, 모양도 바뀌고 있는데 지금? 어, 다 썼다. 그래도 와, 푸른 불꽃이 나와 나는.
우와, 난 초록 불빛.
어, 초록 불빛이야? 아, 근데 다른 사람이 봤을 때는 그냥, 그냥 뭐라 그래야 되지? 그냥 원래 색인가 봐.
꾸져보여.
어, 근데 내가 봤을 때는 엄청나게 멋있는 색깔이야.
<laughs> 민또야, 우리 닭 처치하러 가야지.
그래, 닭을 처치하러 가자. 공격력이 엄청 세졌으니까. 너가 사는 지역을 불바다로 만들어주겠어, 치킨아.
꼬꼬리!
오, 일단 뒷다리를 노리자. 치킨은 다리가 제일 맛있지. 이 녀석 다리가 참 튼실하군. 아주 맛있겠어.
남자친구라도 닭다리는 양보 못하지.
아이, 뭐야 이런. <laughs> 닭다리 두 개 내 거야.
<laughs> 하나는 나 줘.
다리로 이제 싸움 날 수도 있어요, 또리 여러분들.
와, 근데 얘 엄청 세잖아.
어, 얘 너무 센데? 우리끼리가 잡기가 지금, 어우, 뭐야 이거. 이 송곳 같은 것도 너무 아프고 안 되겠어. 나중에 오자.
기술들이 너무 많아. 어우!
어우, 총을 업그레이드 시켰는데도, 아우, 살려줘 얘. <laughs> 기다려라.
도망가자!
더 강력하게 업그레이드 시켜서 와주마.
어, 어 뭐야? 닭다리가 처음 보스고 다음 지역도 있나봐.
이집트?
어, 뭐야 이거 참. 저기엔 더 강력한 보스가 있을 텐데 지금 치킨 한 마리로도 이렇게 힘들다니. 어? 나 레벨 삼 됐다.
어, 나는 사.
사야? 어, 잠깐, 집을 불태울 수 있어 드디어.
와.
와, 불탄다. 격대야, 불태워버려.
집 부시자.
<laughs> 안쪽에서 태워. 와, 와, 이거 재밌다.
와. <laughs> 스트레스 짱짱 풀려.
어, 집도 타네. 아우. <laughs> 무너져 내린다. 조심해. 와, 또린 여러분들 집이 타면 이렇게 재밖에 안 남습니다. 그러니까 절대 현실에서는 불장난하면 안 된다는 거 아시겠죠?
네.
어, 이거 폭탄 터트리는 거 이것도 재밌어. 오. 일단 치킨은 나중에 잡고, 이거 뭐야? 이 자동차도 태울 수 있네?
트럭이다.
오, 트럭. 와!
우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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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우와.
트럭에 실은 짐도 다 불태워버려. 어, 이거, 이거 왜 이렇게 불로 이렇게 지르는 것 뿐인데 왜 이렇게 재밌지?
짱 재밌어.
아, 일단은 이 차도 산산조각이 나버렸어요. 자, 여태까지 불 지른 거 팔고 무기를 업그레이드 한번 더 해봐야지.
와, 하나밖에 못해, 비싸서.
무기가, 어? 무기를 사면은 플레임 레벨이 오른다. 근데 저기 이집트로 가려면 어떻게 해야 되지?
어, 여기 써있는데 이걸 부셔야 이집트로 갈 수 있대.
아, 이게 최종 건물이구나. 이거 또린 여러분들 이걸 부셔야 된대요.
체력이 엄청 많아.
어, 체력이 도대체, 와, 체력이 무려 오만.
오만.
아주 불장난하기 딱이야. 자, 이거를 그러면 부시겠습니다. 좋아, 거의 다 부셨다. 이제 천밖에 안 남았어.
난 다 부셨지롱.
좋아, 그러면 나도 부셨지롱.
그럼 다음 지역이 열린 건가?
어, 한번 가보자. 과연? 짠! <laughs> 어, 안 열렸는데?
에?
뭐야, 어떻게 된 거야 이거? 레벨이 더 높아져야 되나? 아니면 치킨 보스를 없애야 되나?
아니, 이럴 수가?
일단 우리 한번 저기 가기 전에 펫 좀 사보자. 아까 보니까 여기 알이 있더라고. 이 알을 꺼내면은 엄청나게 좋은 펫을 왠지 얻을 수 있을 것 같아.
음.
아, 뭐야 이거 알을 얻으려면은 다이아몬드 같은 게 있어야 돼.
어, 여기 보물상자 있던데?
어, 뭐야 이거 보물상자 한번 열어보자. 하루에 한 번씩 열 수 있는 보물상자 일 케이를 줬어요.
그러면 하나를 할 수 있네.
어, 난 두 개. 일 케이니까 두 개 할 수 있어요?
제발.
아, 아까 라이온 봤던 거 준다.
오.
어, 이번에도 라이온.
우와.
근데 얘는 뭔가 빛나.
어, 근데 난, 난 다른 거 나왔어.
어, <laughs> 펫을 장착하면 화염 방사기 능력을 올려줘요. 더 좋은 펫일수록 많이 올려준답니다. 자, 그럼 펫들도 얻었겠다. 아니, 왜 이집트 안 가지는 건데?
닭을 물리쳐야 되나봐.
자, 또또 커플 다시 등장했다. 거대 치킨을 먹고 와야겠어.
음.
어, 이런 체력이 천육백이나 있어. 조심해.
아!
제일 무서운 게 이거 얼음 송곳 같은 거 던지는 거. 이게 제일 무서워. 아, 점프. 와, 움직이면서 쏴야 돼. 우. 어, 그래도 좀 먹힌다.
어!
아, <laughs> 이거 왜 우리밖에 지금 잡는 사람이 없나요?
도와주러 와주세요.
<laughs> 어이? 갑자기 친구 두 명이 더 와가지고 공격해주고 있어.
고마워, 친구들아.
와, 이제 닭 체력도 이백 정도밖에 안 남았다. 얘들아 힘내.
우리 다 같이 치킨 파티를 하자.
아, 좋다. 후라이드 반, 양념 반, 간장도 <laughs> 다 잡았다. 체력 이십, 십칠, 십사, 십일, 팔, 오, 이. 와! 아! <laughs> 잡았는데 죽었어. 와, 이제 거대 치킨을 잡았으니까 안으로 들어갈 수 있겠지?
음.
제발. 근데 왜 막혀있는 것 같지 계속?
아니,
야, 문 열어! <laughs> 원래는 이 건물 부시면 들어갈 수 있는 게 맞는데 왜 안 들어가지는지 모르겠어.
여기 글씨도 써있다고.
그래, 이거 부시면 저기 락이 풀린다고 적혀져 있는데 이게 뭐야? 경또야, 그쪽으로 올라가지니?
아니,
<laughs> 아니, 부셨는데 잠금 해제가 안 돼.
이상해 이거.
도대체 이유가 뭐야? 어? 잠깐 다른 얘기긴 한데 보석이 들어왔어. 아까 보스 잡으니까 보석 주나봐.
아, 그렇네.
그 보석으로 펫을 뽑는 것 같아요. 그것보다 왜 다음 쪽으로 안 가지는 거야? 이런 젠장. 나도 이쪽으로 경또처럼 한번 들어가 볼까? 어휴, 안 되네. 어이, 진짜. 어이, 아이 뭐야 이거? 경또야!
어?
나 꼈어.
뭐야?
<laughs> 살려주세요. <laughs> 제발 여기 이집트 좀 가게 해주세요.
괜찮니?
<laughs> 또린이 여러분들, 화염 방사기 시뮬레이터 저 안쪽으로 들어가는 방법을 모르겠어요. 저기 안에 들어가 있는 사람이 있기는 한데 원래는 이거 부시면 들어가져야 되는 게 맞아요. 근데 안 들어가져요.
지금 버그 걸렸나봐요.
한 네다섯 번 해봤는데 도저히 안으로 들어가지질 않아요.
<laughs>
혹시 아시는 분 있으면 댓글 달아주시고요. 다음 시간에 저희는 더 재밌는 영상으로 찾아오겠습니다.
그럼 또린이 여러분 안녕.
안녕. 불장난은 게임에서만 하세요. 후후.